존경하는 65만 천안 시민 여러분, 희망찬 갑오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2014년 새해 65만 천안 시민이 더 행복하고 더 큰 꿈을 실현하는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하며 새해 인사드립니다. 갑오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한 해 동안 천안시의 발전을 위해 뜨거운 사랑과 변함없는 신뢰를 보내주신 시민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 한 해 천안시의회는 지역 발전과 시민 복지가 어우러진 가장 살기 좋은 도시 천안을 만들기 위해 노력해왔으며 특위 활동과 의원 연구 모임 등 시민과 함께 발로 뛰는 역동적인 의회를 구현하는 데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특히 시승격 50주년을 맞이하여 타임캡슐 매설과 흥타령 춤축제 등 다양한 행사를 성공적으로 치러내고 인구 60만 시대를 열어 명실상부한 100만 미래도시 실현을 위한 교두보를 마련한 의미 있는 한 해였습니다. 다가오는 2014년은 지난 반세기의 발전을 교훈 삼아 시민의 꿈과 희망을 열어가는 새로운 도약의 기회로 삼아야 하겠습니다. 천안시의회는 21세기의 중심도시가 될 천안을 위해 끊임없이 준비해왔습니다. 이렇게 다져온 기반 위에 희망과 열정을 모아서 2014년 천안의 꿈을 열어가겠습니다. 아울러 올 한 해는 시민의 대변자로서 노인, 장애인, 여성, 아동 등 사회적 약자와 소외계층의 복지 사각지대를 해소하고 서민경제 활성화를 위해 다각적인 노력을 정진해 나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특히 천안시는 시승격 후 지난 반세기 동안 괄목할 만한 외형적인 성장을 이룩하였습니다. 이제 천안시의회는 시민의 삶의 질 향상 등 내적인 성장에 초점을 맞추기 위해 최선을 다해 나갈 것입니다. 시민 여러분의 애정어린 관심과 사랑을 당부드립니다.
친애하는 천안 시민 여러분, 올해는 60년 만에 돌아오는 청마의 해입니다. 진취적인 말의 기상처럼 모든 일에 건승하시길 기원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